소리로 돼 있네? 왜 이래 이거? 응. 미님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귤규님도 반갑습니다. 유미님 안녕하세요.
아이고, 교육님, 유미님.
여기 동해, 소리 나자. 동해 감추사란 곳에 왔어요.
여기가 어디예요? <laughs>
동해시 삼척 조금 바로, 삼척 바로 위에.
네.
동해시 감추사.
감추사 왔어요.
여기가 좋은 곳입니다.
다들 식사하셨나요? 아, 근데 오늘 날씨가 안 춥네요. 오늘 날씨 따뜻하네.
기도 가시는 길인가요?
네, 기도하러 왔어요. 네, 밥 먹고 커피 마시고 군고구마 먹고 있어요. <laughs> 밥 먹고 커피 마시고 군고구마까지?
군고구마 한 박스 샀는갑네.
어허허허허.
잠깐만 들고 있어 봐봐. 어? 전화, 잠깐만. 응. 여보세요?
모든 분들 안녕하세요. 김치찌개 맛있었겠네요. 오늘 날씨가 좀 따뜻하네요. 왜 이래?
응?
어디 갔노?
응? 니 왜 이래? 이거 왜 지웠어?
아니? 뭐가 이래 된 거야?
니가 손댔나?
왜 그렇게 됐지?
나는 왜 안 보이지? 아,
했네.
편의점표 군고구마?
편의점. <laughs> 편의점 군고구마요. 아, 진짜.
왜 병원에서? 병원에 있어요?
왜?
교규님.
귤규님 병원이라고?
교규님 병원이에요?
예, 많이 아프시나 또?
아, 아파요. 어쩌면 좋노, 진짜. 1년 내내 편할 날이 없네요. 아, 진짜 비나이다, 비나이다. 우리 큐규님 제발 안 아프게 좀 해주세요.
폐렴이라 입원하래요.
아,
아,
못 살겠다, 진짜.
귤규님. 어.
아, 같이 입원했어요. 아이고야, 못 살겠다.
둘째하고 같이
아이고.
못 자노.
요번 연도에는 교규님이 전부 다들 몸으로 자꾸 치네.
그러니까.
어구야. 어구야.
저 보이시죠? 무속인들. 그래서 뭐 바다 용공기도 왔는가 보네. 아이고. 바다 소리 들리죠? 바람도 많이 부네. 여기 절이 있어요. 이 앞에.
안 춥습니다. 괜찮아요. 추운 날씨는 아닌 것 같아요. 저도 기도하는 거 아이가? 맞지?
그건 낚시 아이가.
아, 낚시가. 다들 점심 드셨어요? 아, 저희 밥 먹었습니다. 한량이님 반갑습니다. 여기에서도 기도, 여기 무속인들 와가지고 기도할 수 있거든요, 여기. 이렇게. 아, 우체국 가기 전에 급 라이브 하셨으니 좀 이따 가야지. 요 밑에 내려가야 돼. 밑에. 산신각하고. 근데 이 밑에야, 밑에. 와, 초가 장난이 아니죠.
여기서 이제 기도를 해요. 예. 여기서 용궁 기도합니다. 무속인들도 와서. 아, 예, 한량이님. 자, 카톡 드릴게요, 한량이님. 그 운전한다고. 카톡 보고, 저기, 그거, 답장을 못 했어. 여기서 기도하잖아. 잘 돼 있대. 어? 그럴까? 그러니까는, 밖에서 기도하겠지. 기도 주셔야 되니까. 저희가 내일 따로 말씀드릴게요. 내일 저녁에 라이브 할 때 저희가 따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저희 삼각대를 안 가지고 와가지고 저희 기도도 하고 해야 되니까 다들 오후 좋은 시간 보내세요. 짧은 라이브 방송이었습니다. <laughs> 저희 기도하고 하니까 유미님하고 한량이님하고 민님하고 좋은 시간, 좋은 하루 되세요. 좋은 하루 되시고 저희 기도하고 하고 해야 돼서 알겠습니다. 다시 또 라이브 방송 때 말씀드리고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식사 잘 챙겨 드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. 네. 저희는 기도하고 여기 한 시간 넘게 있다 가야 될 것 같아요. 네. 방송 종료하겠습니다.